너 뭔 짓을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 아니요, 파채 파채 넣으려고, 파채.
물에다 설마 담궈놔? 물에다 담궈놓는다는 얘기는 생으로 올리겠다는 건데? 생으로 고명을 올리겠다는 얘긴데?
자, 이제 타도 백종원을 위한 프로젝트, 우리 가병 형과 동현이 형님이 저에게 최고의 라면을 전수해 주실 텐데 재료들이 너무 간단해요.
사람들이 어떤 걸 넣으면 맛있는지 고민하잖아요.
네.
플레이크를 까보면 돼요. 뭐 파, 마늘, 뭐 고추 이런 게 있으면 그걸 넣으면 되고, 뭐 여기 햄이 들어갈 때면 햄을 넣어 더 넣으면 맛있고요. 그 국물에 가장 어울리는 걸 저희가 플레이크를 쓰고 있습니다.
살짝 올리고요. 네.
한 티스푼 정도만 첨가하면 됩니다.
티스푼. 와, 별거 안 했는데 맛있는데요?
네, 라면은 간단한 음식이기 때문에 최대한 간단하게 끓이는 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타도 백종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생으로 올리겠다는 건데? 생으로 고명을 올리겠다는 얘긴데?
저는 준비 끝났습니다, 선생님.
네가 파채를 쓴다면 나는 비계채를 쓴다.
아, 선생님 스킬 너무 쓰...
안 쓰는 거야, 이거.
선생님, 잔챙이 상태로 너무 고추기름 내려고 그러시는 거죠?
네가 잔챙이가 아니잖아. 맞아.
안 시끄러우세요?
시끄럽잖아. 안 시끄러워. 안 시끄러워.
오, 이게 또 고추기름 잘못하면 탑니다.
타기 직전에?